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을 기념하기 위해 한여름에 이색 스키점프 대회가 평창에서 열렸는데요. 올림픽 이후 뾰족한 사후 활용 방안이 없던 경기장 시설에 각종 대회를 유치하면서 사후 활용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청초 기자입니다.
급경사면 점프대를 최대 시속 구십 킬로미터로 활강하더니 도약대를 박차고 올라 마치 한 마리의 새처럼 하늘을 날아오릅니다. 백 미터 가까이 날아간 선수들의 착지 지점은 설원위가 아닌 물이 뿌려진 푸른 잔디입니다. 관중들은 한여름 스키 점프 대회에 눈을 떼지 못합니다. 세계 수준급 선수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뽐내며 고공쇼를 선보일 때마다 함성도 높아집니다.
사실 스키가 겨울 스포츠인데 여름에도 할 수 있어서 되게 재미있고 좋았고 어, 선수들 경기를 하는 걸 보니까 저도 나중에 커서 스키점프 국가대표가 되고 싶습니다.
국제 스키연맹컵 대회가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을 기억하자는 의미에서 열렸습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는 물론 카자흐스탄과 독일, 러시아 등 전 세계적으로 촉망받는 스키점프 유망주들이 대회에 출전했습니다.
외국에서는 국제대회를 많이 뛰는데 아무래도 한국에서 와서 뛰다 보니까 좀 더 긴장되는 것도 있고 앞으로 이런 기회가 더 많아서 모든 대회에서 좀 더 편안하게 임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국내 선수들의 훈련장과 관광객들의 전망대로 활용되고 있는 스키점프 시설의 국제대회가 열리면서 보다 전문성 있는 경기장 사후 활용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국제대회를 지속적으로 열어 최상의 시설이 유지되길 바라는 겁니다.
이 스키 점프대를 전문 인력이 투입이 돼서 좀 계속적으로 유지관리가 된다면은 또 저희 스키협회에서 계속적으로 그 세계대회를 유치를 통해서 우리 평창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를 잘 알리도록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평창군은 올림픽 시설을 관광 인프라로 활용해 스포츠 관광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스키점프대 그물 오르기 대회를 다음 달 이십육 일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지원뉴스 이청초입니다.